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2026년 형 효성 ST7-250 블랙 컬러 크루저 모터사이클을 자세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클래식한 크루저 감성을 처음 경험하고 싶은 분들이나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바이크를 찾는 라이더분들 모두에게 어울리는 모델인데요. 오늘은 외관, 라이더 포지션과 편의성, 성능, 안전 기능, 특별한 장점, 가격, 그리고 제 결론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ST7에서 250은 250세제곱센티미터 엔진을 장착했음에도 불구하고 언뜻 보면 대배기량 크루저처럼 보입니다. 블랙 도장은 고급스럽고 묵직한 느낌을 주며 크롬 디테일은 머플러와 미러, 엔진 커버에 적용되어 크루저 특유의 품격을 살려줍니다. 긴 휠베이스, 낮은 시트고, 뒤로 젖혀진 핸들바 등 전형적인 크루저 디자인 요소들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물방울 모양의 연료탱크와 두툼한 펜더가 근육질 느낌을 주고 듀얼 머플러는 크루저 DNA를 확실히 보여줍니다. 특히 새롭게 적용된 LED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은 야간 가시성을 높이는 동시에 현대적인 멋을 더해줍니다. 다음은 라이더 포지션과 편의성입니다. ST7에서 250에 앉아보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낮게 깔린 편안한 자세입니다. 시트는 넓고 푹신해 장거리 주행에도 부담이 적고 동승자를 위한 작은 등받이가 있어 2인 승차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계기판은 아날로그 스피도미터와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결합된 반디지털 방식으로 trip meter, 연료 게이지, 기어 표시 등이 깔끔하게 제공됩니다. 스위치 퀄리티도 이전 모델보다 좋아졌고 여유 있는 라이딩 포지션 덕분에 조작감이 자연스럽습니다. 전방 발판, forward footpeg 세팅으로 특유의 여유로운 크루저 포지션을 구현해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투어에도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죠. 중심에는 249세제곱센티미터 V-twin 수냉식 엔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250세제곱센티미터 바이크가 단기통 엔진을 쓰는 것과 달리 ST7에서 250은 V-twin 구성을 채택해 부드럽고 개성 있는 출력 특성을 보여줍니다. 약 25마력의 출력을 발휘해 초보자에게 부담 없으면서도 고속도로 cruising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5단 변속기는 부드럽게 기어가 체결되며 연료 분사 시스템이 적용돼 스로틀 반응이 매끄럽습니다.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역시 배기음인데요. 듀얼 머플러에서 뿜어져 나오는 묵직하고 풍부한 사운드는 배기량 이상의 존재감을 느끼게 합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telescopic 포크, 후륜 트윈 쇼크 구조로 세팅되어 놓으면 충격을 잘 흡수하며 긴 휠베이스 덕분에 주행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스포츠 바이크처럼 날카롭게 코너링하는 성향은 아니지만 크루저답게 묵직하고 예측 가능한 주행감을 줍니다.
안전 기능도 중요하죠. 2026년형 ST7에서 250은 전후 듀얼 디스크 브레이크를 탑재해 제동력이 우수하고 ABS가 기본 적용되어 초보자들에게도 안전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LED 조명은 야간 주행 시 시야 확보에 큰 도움이 되며 와이드 타이어는 다양한 노면에서 안정적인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낮은 시트고 덕분에 체구가 작은 라이더도 안정적으로 다룰 수 있다는 점 역시 장점입니다. 다음은 별표 별표 차별화된 장점, USP 별표 별표입니다. 첫째, 디자인입니다. 이 급에서 이렇게 대배기량 크루저 같은 외관을 보여주는 모델은 흔치 않습니다. 둘째, V-twin 엔진입니다. 대부분의 경쟁 모델이 단기통인데 반해 효성은 V-twin으로 차별화에 성공했습니다. 셋째, 편안한 승차감입니다. 인체공학적인 설계와 푹신한 시트, 여유로운 포지션 덕분에 장거리도 거뜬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성비입니다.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의 존재감과 기능을 제공하는 모델은 많지 않습니다. 그럼 가격은 어떨까요? 지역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2026년 형 블랙 ST7에서 250은 250세제곱센티미터 크루저 시장에서 합리적인 중간 가격대로 출시될 전망입니다. 고급 크루저 대비 부담은 훨씬 적으면서도 일반적인 통근용 바이크보다 훨씬 스타일리시한 매력을 갖췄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2026년형 효성 ST7에서 250은 스타일, 편안함, 접근성을 모두 잡은 모델입니다. 크루저의 감성을 원하지만 대배기량의 무게감이나 가격이 부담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블랙 컬러의 묵직한 존재감, 크롬 디테일, V-twin 사운드, 그리고 편안한 포지션이 조화를 이뤄 진짜 크루저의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250세제곱센티미터 위 실용성, ABS와 같은 안전 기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더해져 완성도 높은 패키지를 보여줍니다. 즉, 크루저 라이프 스타일을 부담 없이 경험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효성 ST7에서 250을 꼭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도시에서도 시선을 사로잡고 도로 위에서 여유롭게 달리며 크루저 특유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효성 ST7에서 250 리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리뷰와 라이딩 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